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벽체, 남측 입면도의 벽체 작업을 할 건데요. 남측 입면도 벽체 작업을 할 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우리 벽체 두께, 즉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두께를 얼만큼 했는지를 한번 고려를 해보자는 거죠. 중단열이었죠. 벽체 중앙에서부터 양쪽으로 벽체 크기가 가는데 일 점 영 비 부분 백구십 그리고 백이십, 구십 해서 전체 두께가 사백이었어요. 근데 사백을 이쪽에서 봤을 때 중심선으로 기준해서 이쪽 벽체만 보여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중간선을 기준으로 남은 부분은 이백이죠. 이백의 벽체 끝선만 보여져요. 왜냐하면 단면도가 아니기 때문에 벽체 끝면만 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작업을 하실 때 offset 이백 또는 사백분의 이 하셔도 되겠죠. 엠에이 엔터 해서 빨리 색깔을 바꿔야지 덜 헷갈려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평면을 봐야 되는 상황이죠. 평면도에서 평면에서 우리가 지금 이쪽 벽체선을 잡았잖아요. 제가 이걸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쪽 벽체 요 선을 잡았어요. 요 선을 잡았는데 다음번 벽의 끝선은 여기에 있죠. 요 사천칠백 두 번이 온 부분에 여기서 이백 더 나온 부분, 그리고 삼천육백 끝부분에 요 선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 이백 나간 부분을 이쪽 편으로, 중심선에서부터 이쪽 편으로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offset 이백을 중심선에서부터 이쪽, 이쪽 중심선에서 이쪽, 그리고 엠에이 이용하셔서 재빨리 색깔을 바꿔줘야지 덜 헷갈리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반자 끝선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이쪽 이 그 방 높이 선, 그리고 지엘선 요렇게 하시고요. 요 지금 여기 있는 하얀색에 있는 계단선은 색깔을 아직까지는 안 바꾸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덜, 덜 헷갈리게만 작업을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지금 요렇게 작업을 하신 상태에서 티알 엔터 하시는데요. 티알 엔터 한 상태에서 보시면 지붕 위로 올라가는, 이 지붕 위로 올라가는 벽체선은 더 이상 의미가 없고요. 지엘선 밑으로 내려가는 벽체선도 의미가 없죠. 그러면 엔터 쳐서 벽체선은 다 잘라줘야 되겠죠. 그리고 지붕 위에 올라가는 이 벽체선도 잘라줘야죠. 그래야지 우리가 보여지는 벽체만 남아질 것이고요. 남아있을 것이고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신 상태에서 여기 지금, 아, 여기서 안 지워진 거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하신 상태에서 지금 거의 건물의 외, 외관이 전부 다 보여지는 상태예요. 자, 그랬을 때 도면을 살짝 줄여 볼게요. 자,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겹쳐지도록 잠깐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겹쳐지도록 만들어 보니까 지금 대략 뭐 똑같진 않지만 비율도 약간 키워 볼까요? 그러면 자, 똑같진 않지만 대략 비슷해요. 벽체 끝선과 좀 더 키워야 되겠네요. 네, 이제 거의 비슷하죠. 자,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 우리가 보셔야 될 게 그 벽체에 있는 요 사천칠백 벽체에 있는 부분의 창문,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실 창문, 그리고 방에 있는 창문인데, 이 창문들을 보실 때 중요한 부분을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창문이 네 짝 창문인지 두 짝 창문인지, 여기는 네 짝 창문이 확실하죠. 여긴 두 짝 창문인데 크기를 지금 모르는 상태잖아요. 크기를 모르는 상태면 시험장에서 스케일을 가져가세요. 보통의 도면은 전부 다 백분의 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스케일을 가져가서 요 스케일 사천칠백, 백분의 일 스케일로 사천칠백을 찍어서 저기에 있는 사천칠백이 만, 거의 비슷하게 맞다라고 하면 저 창문의 크기가 대략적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그런 방법으로 사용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창문 크기를 유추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표적으로 이런 경우죠. 요 거실 창문의 경우를 예를 들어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백이죠. 계단 폭이 삼백이면 여기서부터 대략 삼백 나온 거고 여기서부터도 삼백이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사천칠백에서 벽체 두께, 이쪽으로 들어가는 벽체 두께 이백과 여기 있는 백을 빼면 사천삼백 부분이 빠지니까 사천사백 정도 되는데 사천사백에서 삼백, 삼백이 더 빠졌어요. 그러면 사천삼백에서 이천 대략 칠백, 이천팔백, 여기에 있는 창문의 크기는 삼천짜리의 창문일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유추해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유추고요. 여기에 정확한 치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케이에스 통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따져서 우리가 뭐 이천칠백이네요. 그럼 이천칠백짜리 창문은 없어요. 케이에스 통칙에 따라서 주문 제작을 하지 않는 한은. 그랬을 때 통상적으로 삼천에 삼천짜리 창문일 것이다 라고 유추를 해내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천삼백인데 네 짝짜리 창이에요. 그러면 삼천을 나누기 사를 하면 되겠죠. 삼천을 나누기 사를 하게 되면 하나에 천오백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천오백이라고 유추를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천오백이 아니거든요. 더 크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문이 역시 삼, 저, 천오백짜리, 즉 문 자체가 뭐야 그 천오백짜리 창문이 아니라 천팔백짜리 창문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유추해서 작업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근데 굳이 유추할 필요 없이 스케, 이 스케일만 가져가시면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또 입면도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계단의 시작선. 계단의 시작선이 지금 보시면 벽의 끝선에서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여기서는 중심선에서부터 살짝 떨어졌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창문 끝에서 바로 조금 지나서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벽체 끝선에서는 확실하게 시작선은 어딘지 알지만 이쪽은 유, 유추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거실 창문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거실의 계, 창문이 아니라 거실 계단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거실 계단의 첫 번째 선은 분명히 여기에 있죠. 그러면 티알 엔터에서 이 부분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선이 잘려요. 여기서부터 계단이 시작이 되니까. 자, offset 삼백. 자, 한 계단이 들어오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 계단 들어오고 높이는 백오십이죠. 계단이 높이가 백오십이니까 지엘선에서부터 백오십으로 올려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polyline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피엘 엔터에서 polyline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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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는 계단이 바로 우리가 지금 그리려고 하는 계단이에요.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이 벽체선은 지우면 안 되고요. 이 선을 요렇게 지우면 지금 보여지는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여지는 부분이 우리가 첫 번째 시작하는 여기에서 보여지는 이 첫 번째 계단의 선을 찾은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계단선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일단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여기서 라인을 하나 그을 거예요. 자, 라인을 하나 그을 건데 중심선에서부터 중심선까지 라인을 하나 그을 거예요. 긋고 요 가운데서 수직선을 내리는데 아까 제가 계단이 삼천이라고 유추했잖아요. offset 천오백이 반으로 나눠지면 여기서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어지는 상태의 창문이 거실 창문이 만들어질 거예요. 거실 창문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자, 선이 헷갈리면 겹쳐, 많은 게 겹쳐져 있으면 되게 헷갈리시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잘라 놓고요. 그 다음에 거실 창문에서부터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복사를 하나 할게요. 거실 창문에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계단이 처음 시작하는 선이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얼마를 떨어뜨릴 거냐라고 했을 때 보통 백, 이백, 삼백 단위로 가거든요. 아이고, 천을 넣군요, 제가. offset 천을, 아유, offset 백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낼 거예요. 여기가 계단의 시작이고요. offset 삼백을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보내면 두 번째 계단선이 나오겠죠. 자, 필렛 해보겠습니다. 아니, 필렛이 아니죠. 여기서는 얘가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라인을 그어서 여기에 백오십 선에서부터 라인이 여기까지 직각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자, 필렛 멀티 한번 해볼 겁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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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이게 이제 우리가 계단선을 찾아낸 방법입니다. 요렇게 해서 사실 우리가 유추하는 부분이 더 많죠. 유추하는 부분이 더 많고 이쪽이랑 이쪽이 계단이 약간 기형적으로 보이기는 해요. 하지만 도면에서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도면 그대로 그린 거잖아요. 우리는 어쨌든 그렇게 작업을 하신 거고요. 자, 요렇게 작업이 된 상태에서 놔두시면 되고요. 우선은 그 다음에 이쪽 부분부터 가보겠습니다. 창문을 그려야 되잖아요. 이쪽 부분 창문 역시 마찬가지로 벽체 가운데로 와야 있어야 되는데 더, 보다 더 정확하게 그리고 싶으면 여기에서 우리 도면을 봤을 때 여기에서부터 백을 더 들어와서 가운데 지점을 잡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이잖아요. 전체가 백구십 나누기 이가 되겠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그런데 굳이 입면도에서 거기까지 유추를 하진 마시고요. 시간도 없는데 우리 시험 시간, 시험장에서는 시간이 많이 부족한 상태가 항상 시간과의 싸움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냥 중심에서부터 중심까지 선을 긋고요. 아래로 선을 하나 가운데 선을 내려요. 그리고 미리 그어놓은 선은 지우셔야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리 그어놓은 선은 지울 거예요. 자, 이렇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아까 천팔백짜리 창문이라고 유추를 했잖아요. 그러면 구백에 구백짜리를 그려놓으시면 되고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하나 긋고요. 그리고 가운데 선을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여기서 두 개의 선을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해서 요 가운데 기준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창문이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유추해서 만들어 놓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겹치는 선은 우선 지워 놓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창문선과 거실 창문에 대한 윤곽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창문을 직접 그려봐야 되겠죠. 창문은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창문은 항상 겹쳐져 있어요. 자, 지금 그려볼게요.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자 높이가 이천사백이잖아요. 근데 이천삼백오십이나 이천삼백짜리 반자 높이의 시험 문제가 종종 기출이 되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항상 창문은 반자 윗선에서부터 천이백을 내리는 부분을 창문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이 드실 거예요. 이 도면을 봤을 때 여기도 긴 창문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셔야 될 게 여기는 계단이 있죠. 계단이 있어서 외부로 드나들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긴 창으로 했을 때는 빗물이 그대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문을 열고 나왔을 때 여기 계단이 두 계단 높이기 때문에 삼백 정도의 높이입니다. 그러면 어, 유아, 이 집에 유아 어린이가 살고 있다면 다칠 수 있는, 중상을 입을 수 있는 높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밖으로 못 나갈 수 있는 창문을 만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단하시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알 이 씨 해서 입면 창문을 만들 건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단면도에서 작업했던 것과 동일합니다. 방법은. 네, 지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일단 지우고요. 사각형만 하나 만들었습니다. 사각형 하나 만들고요. 옵셋, 창문 틀은 항상 삼십이죠. 그 다음에 창틀이죠. 창틀이 삼십이고 창문 틀은 육십이에요. 우리 요거는 삼십, 육십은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가운데다가 창틀은 더 이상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보시면 창틀은 한 번 나와 있으면 창틀이 쪼개지진 않잖아요. 창문 틀이 쪼개지죠. 그래서 창틀은 건들지 않으시고 여기에서 옵셋 삼십, 육십의 반이니까 이렇게 삼십, 삼십 이렇게 보내시면 되고요. 알 이 씨 해서 rectangle 한번 더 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하고요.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각형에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워야 될 선 일 번, 이 번 그리고 가운데 들어가는 요 선을 세 개를 선택, delete 하시면 창문이 이렇게 겹쳐지는 모양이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보시면 평면도상에서 겹쳐지는 부분이 이 부분이 앞으로 튀어나왔는데 이 부분이 앞쪽으로 튀어나오려면 이렇게 그리는 거냐, 또는 반대로 돼 있으면 반대로 그려야 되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그리시면 돼요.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시고요. 엠에이 엔터, 엠에이 엔터 하셔가지고 matching prop 할 건데요. 창문은 저는 항상 하늘색으로 그릴 겁니다. 창문은 하늘색으로 만드시는데 여기서 창문 중에서 파란색이 들어가는 부분을 지금 그릴 거예요. 옵셋 십, 창문 틀에서 옵셋 십, 십 이렇게 할 겁니다. 요건 파란색이에요. 요거는 블루입니다. 자, 요게 뭐냐면 창문에 있는 코킹선을 나타내는 거고요. 창문 코킹선을 나타내고 여기에서 이제 그 햇빛이 비치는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할 건데, 각도는 극좌표 추적하기에서 각도는 삼십, 육십, 구십, 백이십 요걸 클릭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라인, 요게 그 예전에 삼각자로 그릴 때 육십 도자로 이렇게 사선을 그렸거든요. 창문이 햇볕이 비치는 모양을 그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표현을 해서 여기다가 복사를 하죠. 복사를 해서 직교를 풀고요. 직교를 풀고 햇빛이 비치는 모양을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표현을 했죠. 그리고 나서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당연히 블루고요. 블루선을 선택해서 무브 하는데 다시 한번 직교를 켜놓은 상태에서 이제 같은 비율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똑같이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문의 개폐 방향을 표현할 건데, 창문의 개폐 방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놓고요. 놓고요. 아까 우리 극좌표 추적하기 위해서 육십 도로 놨었죠. 여기서 보시면 꺼져 있네요. 육십 도로 놨었잖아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표현해, 사십오 도로 표현해도 상관없는데 기왕이면 이게 이뻐요. 이렇게 삼십 도로 표현해 주는 게 이쁘니까 이렇게 표현해 주셔서 엠에이, 엠아이 미로 하셔가지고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엠에이 하셔서 같은 파랑색 창문, 창문 열리는 기호나 유리 코킹 부분, 이 부분은 사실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났으면 같은 크기의 창문이 있을 경우에는 복사 누르셔가지고 아까 우리 가운데 선 잡았잖아요. 가운데 선 잡았으니까 이쪽 편으로 그대로 복사를 해 놓으시면 더 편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거실 창문만 남았습니다. 자, 거실 창문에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거실 창문의 높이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천사백이에요. 그러면 여기 바닥 백오십 내려온 요 선에서부터 그려지면 안 돼요. 창문이. 즉 창문의 크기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지는 거예요. 사각형으로. 즉 이 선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 선은 오로지 크기만을 잡기 위해서 만들어진 선일 뿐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offset 네, 삼십을 창문 틀을 만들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offset을 하는데 어, 우리 거실 창문을 만들 때는 육십을 하기도 하고요. 백오십을 하기도 해요. 근데 백오십을 하면 너무 투박해 보여요. 원래는 좀 두껍게 하거든요. 바람에 깨지지 않도록 두껍게 하는데 너무 투박해 보여서 그냥 저는 offset 육십으로 하는 작업을 권고해 드립니다. 이렇게 만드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서 또 요걸 가운데로 나누고 또 가운데로 나누면 사실 힘든 부분은 맞아요. 힘들긴 맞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각형으로 하시고 요거 직교 킬게요. 다시 사각형으로 하고 다시 여기서 라인을 하나 그릴 거예요. 라인을 하나 그려서 다시 요 라인을 그리는 이유는 중간점을 잡기 위해서예요. 중간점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 나니까 한쪽만 그려졌죠. 한쪽만 그려진 상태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rectangle을 한번 더 할 거예요. 알이씨 해서 계속 선이 중복되고 있죠. 이렇게 rectangle을 할 겁니다. Rectangle을 한 상태에서 다 그려졌으면 이쪽 선은 지워버릴 거예요. 한쪽만 남게. 자, 이렇게 남겨놓고요. 이렇게 남겨놓은 상태에서 다시 offset 삼십. 아까 이쪽 창문 그린 거랑 방법이 똑같아요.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렇게 남겨놓고요. 알이씨 엔터 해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사각형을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선과 여기 있는 선은 당연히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려야 되겠죠. 아이고, 제가 잘못 지웠죠 지금. 요, 요 선이 하나가 지금 여기 끝까지 가야 되는데 요 선을 제가 잘못 그렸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긴 선이 하나 가야 되는데 요걸 빼먹고 그렸네요 지금. 자, 요걸 이렇게 지워주면 창문이 이렇게 겹쳐진 모양으로 보이죠. 네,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자, 이렇게 보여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진 도면을 미러할 건데 엠아이 엔터 해서 이렇게 뒤집어 볼 건데, 이렇게 뒤집으면 문제가 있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운데에 있는 창틀은 없어졌잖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offset 삼십을, 아이고, 분해를 해야죠. offset 삼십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놓으시고, 역시 마찬가지로 가운데 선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티알 하셔서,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되는데, 지금 이 작업 방법은 사실상 잘못된 작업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이 사각형을 그리기 위해서 작업하는 방법만 보여드렸던 것 뿐이고요. 원래는 이제 요걸 가지고 작업을 하죠. 자, 다시 한번 그걸로 작업을 해드릴 건데, 제가 요거는 긴 창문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별도로 도면을 그린 것 뿐이고요. 실제로 현장에서는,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복사 하나 할게요. 바깥쪽에다가 복사를 하나 하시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백이었잖아요. 구백이었으면 이미 이 창문 하나는 만들어졌잖아요. 요 선이 겹치니까 조금 멀리 뺄게요. 자, 이 창문 하나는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이미 다 만들어진 상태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가운데를 기준으로 구백이었잖아요. 그러면 한쪽 창문, 아까 여기서부터 삼천을 만들었을 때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삼천짜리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하나의 크기를 잡으려면 여기가 삼천 가운데 부분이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놓고 여기가 가운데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창문이 여기로 갔을 때 크기를 한번 고려를 해보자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크기는 우리가 얼마를 찍어 보냐면 여기서부터 칠백오십이란 말이죠. 그럼 여기 하나는 구백이에요. 이랬을 때 우리가 작업을 하는 방법을 유추를 하는 게 유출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냐면요. 지금 구백짜리 창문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드래그로 선택을 해요. 드래그로 선택해서 stretch enter, S enter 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직각이 켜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삐뚤어지면 안 됩니다. 직각이 켜져 있어야 돼요. 백오십. 아까 구백이니까 칠백오십만큼 빼려면 다시 반대로 해서 스트레치 하셔서 백오십 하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크기를 정해 보면 천오백이 나와요. 그죠? 천오백이 나온 상태에서 얘를 선택해서 엠아이 엔터 하십니다. 그래서 엠아이 엔터를 하시는데 여기서 하시면 안 되고 여기서 창틀을 뺀 상태에서 엠아이 엔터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어쨌든 천오백이 여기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창문이 짧아 보이긴 하지만 사실상 이거를 치수를 정확하게 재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셔야 될 건 이제 분해만 하면 돼요. 여기와 여기 있는 창틀을 분해하시면 요 창틀과 요 창틀 지우고 요 창틀만 지워주면 요렇게 도면이 나타나지고요. 이거 제가 아까 너무 길게 그렸었네요. 예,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 정도가 돼야 돼요. 아까 너무 길게 그려졌었군요. 자, 요렇게 가운데 정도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보시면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미러가 됐잖아요. 미러가 돼서 반대쪽으로 나와 있는데 요거를 반대쪽으로 다시 미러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우시고 여기 있는 애들을 아까 우리가 줄였기 때문에 정 가운데 위치에서 약간씩 벗어나 있어요. 그래서 무브로 조정하시고 나서 복사를 눌러서 반대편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충분히 창문이 만들어졌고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가 천이백이었잖아요. 자, 스트레치 합니다. 천이백만큼 더 하게 되면 이천사백짜리가 나오죠. 자, 그리고 아까 우리 바깥쪽 거를 분해했잖아요. 바깥쪽 거를 분해했기 때문에 여기서 offset 구백만큼. 자, 이거를 중간 선틀을 그리시는 분도 있고 그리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중간 선틀 같은 경우에 창문 전체가 굉장히 큰 상태잖아요. 큰 상태이다, 큰 상태다 보니까 이 창문이 중간에 가가지고 뭐랄까 흔들려서 태풍이나 이런 것들로 흔들려서 깨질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 선틀을 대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삼십, 구백만큼 문에서부터 구백만큼 올려서 아래 위로 삼십만큼 그린 다음에 가운데 선은 필요 없죠. 이 상태에서 창문 크기에 맞게끔 delete로 짜, 트림으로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 부분 필요 없죠. 그리고 여기서 보셨을 때 문이 이렇게 겹쳐졌으면 이 선은 필요해요. 그리고 이 선이 필요 없는 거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 선은 필요 없고요. 문이 이렇게 겹쳐져서 보여야 되니까. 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는데 겹쳐진 부분의 선만 딱 놔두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 했고요. 요건 안 좋네요. 그리고 아이고.
이쪽은 트림 선택이 안 돼 있었나 보네요. 자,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렇게 지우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러면 중간 선틀을 기준으로, 여기 안 지웠네요. 아래 위로 이렇게 선들이 나란히 바뀌면서 선 정리만 조금 해주면 중간 선틀까지 표현이 될 거예요. 자, 햇빛 비치는 요 모양은 맨 위에 올라가 있으면 안 이쁘기 때문에 삼분의 일 지점, 전체 크기 창의 삼분의 일 지점이 제일 이쁘거든요. 이렇게 작업을 하셔서, 자, 무브에서 여기서 M 엔터 하셔가지고 가운데를 기준으로, 역시 가운데를 기준으로 잡으셔서 이쪽에 아까 가운데 기준 잡았던 선 있잖아요. 그 선이 지금 지워졌는데 나중에 다시 그리셔도 되고요. 네. 하셔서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창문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 창문을 만드는 것까지 우리가 작업을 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창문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여기서 조경을 집어넣고요. 조경 집어넣은 부분이랑 이제 나머지 마무리하는 작업 등등이 있을 건데 그런 작업 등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